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2회 오행의 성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오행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필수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도면에 오행하고 목화토금수가 있는데요. 목이라는 것은 곡식이나 또 채소나 과일이나 산의 나무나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목의 원료입니다. 그래서 나무가 없이는 살 수가 없고요. 또 더군다나 산소를 공급해주고 있죠. 두 번째 화라는 것은 자연적인 불인 태양과 또 인위적인 불이 있습니다. 용광로랄지 우리가 가스레인지랄지 또는 난방용으로 쓰는 것 모든 것들이 이 화에 속하기 때문에 이것이 없이도 못 살죠. 토라는 것은 흙이기 때문에 땅이 없이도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금이라는 건 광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기계나 자동차나 칼이나 이러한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물 속에 함유된 인체에 이로운 광물질, 이것이 없으면 곧 증류수가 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없으면 못 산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지구를 이루고 있는 필수 요소이고, 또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목화토금수 오행이라는 것은 지구의 공전 궤도상에서 달라지는 기후에 따라서 이 계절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계절로 봐서도 이 목화토금수 오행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것은 이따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크게 나누면 음과 양이 있습니다. 하늘이 양이라고 한다면 땅은 음이 되죠. 또 우리가 가장 중요한 사람의 경우를 보면은 남자와 여자가 있습니다. 남자가 양이고 여자는 음이죠. 그래서 동물이든 식물이든 사람이든 간에 음양이 공존하지 않으면은 그 자식이 생겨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을 크게 나눠서 음양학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지구를 이루고 있는 다섯 가지의 요소 오행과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음양을 접목을 시켰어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목에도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칸에 글자가 간이라는 글자입니다. 원래는 이 천간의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천, 하늘간이기 때문에 하늘이라는 뜻이 중복된 글자이기 때문에 천을 빼고 그냥 간자를 쓴 겁니다. 그래서 이 간이라는 것은 위에만 쓰는 글자로 하자. 예를 들어서 2000년은 경진년이다 하는 건 다 아실 거예요. 그러면 경이 위에 쓰는 글자이고 진은 밑에 쓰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쓰는 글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천간이라고 하고 일명 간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오행과 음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오행과 음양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플러스 목에는 갑이라는 글자를 만들었고요. 마이너스 목에는 을이라는 글자, 플러스 화에는 병, 마이너스 화에는 정, 이렇게 해서 만든 열자가 갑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 열자입니다. 그래서 이 열자는 항상 위에만 쓰기로 하자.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약속을 하고요. 네 번째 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자는 따지자입니다. 그래서 일명 지지라고도 하고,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슨 띠다, 띠를 얘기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쥐띠에서부터 이 돼지띠까지 12가지 띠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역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은 무슨 띠다 이것만 아시겠지만, 사실은 이 글자 속에 함유되어 있는 음양과 오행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들 속에서도 음양과 오행이 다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살펴보면은 아까 플러스 목에 해당하는 천간의 갑자와 같은 글자가 지지에서 인입니다. 그리고 을과 같은 글자, 마이너스 목에 해당하는 글자가 묘, 즉 토끼에 해당하는 묘자예요. 이런 순으로 보시면 밑으로 내려가시면 토에 가서 진이라는 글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금년에 경진년이기 때문에 경자는 아까 천간에서 플러스 금이었고, 진자는 용에 해당하는 글자죠. 용이면서 진은 플러스 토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일반 사람들은 용띠다 알고 있지만은 이 역학이나 풍수지리 하신 분들은 경진년은 플러스 금과 플러스 토의 기가 흐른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지의 12글자, 이것이 천간의 글자와 신분이 같은 것을 표시해 놨어요. 단지 이것은 우리가 앞으로 이 풍수지리학을 배우면서 여러분들이 그 직관들이 쓰는 패철, 이것도 좀 봐야 되고 하니까 이러한 것들이 전부 이 역학의 22글자 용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참고로 시간을 두시고 이 글자들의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명 거기에 방향이라고 했는데 일명 우리가 풍수지리학을 방위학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풍수지리에서는 아주 필수적인 것이 이 방향에 대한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위학이라고도 하는데, 여러분 머릿속에서 지구를 연상해 보시면 이 지구는 원이죠. 히말라야 산맥이 위에 쪽 북쪽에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 머리라고 가정을 해서 다리가 밑에 남쪽에 있다고 한다면은 왼쪽은 동쪽이 되고 왼쪽은 동쪽이 되고 좌측이 되고요. 또 오른쪽은 우측이 되고 서쪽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방향에서 목이라는 것은 동쪽이면서 우리가 사람이 지구에서 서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좌측이 동쪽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남쪽은 앞쪽이 됩니다. 앞쪽이 남쪽이고, 그 다음에 중앙이 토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중앙이라는 것은 이제 세계적으로 보면은 중동 지방이 이제 중앙이 되죠. 적도 부분. 그리고 남쪽은 저기 아프리카나 뭐 남쪽에 있는 나라 그쪽이 되고, 동쪽은 우리 한국 같은 거 이런 쪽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금은 서쪽이고 우측이 돼서 이거는 서양 쪽을 말합니다. 그리고 수는 북쪽, 북구라파나 소련이나 이쪽 시베리아 쪽, 이쪽이 북쪽이 되고 또 뒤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면은 다음 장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행과 계절과의 관계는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나 각도가 달라짐에 따라서 따뜻해지는 이 계절이 봄이죠. 그래서 목에 해당하는 계절이 봄이고, 화에 해당하는 것은 여름이고, 그러니까 여름은 뜨겁죠. 토에 해당하는 계절은 장마철이라고 우리가 하는데 일명 환절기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금은 가을에 해당이 되고 수는 겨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은 이 물이 좀 많은 그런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춥다 하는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시가 있는데, 이것을 마치 이 오계절을 우리가 때로 본다면은, 하루를 비교해서 본다면은 봄은 아침과 같고요, 여름은 낮과 같고, 그리고 장마철이나 이 환절기는 우리가 공복기, 새참때라고 합니다. 옛날 농경사회에서 아침 먹고 논에 가서 일할 때 점심 전에 중간에 이 새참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공복기, 뱃속이 비어있을 기간, 이때를 말하고요. 가을은 저녁이 되고 겨울은 밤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하루도 이 밤이 제일 춥겠죠. 낮이 제일 뜨겁고요. 그리고 이제 오상이라고 하는데 이 성질이 있어요. 나무라는 것은 어떤 성질이 있느냐? 어질고 착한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질인자를 써놨습니다. 이것은 어질고 착하다 하는 뜻이죠. 나무가 우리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라는 건 아주 대단합니다. 그래서 나무는 누구를 해치지 않고 모든 동물이나 사람이나 모든 것에 이 나무라는 것은 아주 고마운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질다. 우리나라가 바로 이 나무에 해당하는 그러한 지구상에서 위치가 마치 그 목과 같기 때문에 어질고 착한 민족이다 할 수 있습니다. 화라는 것은 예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의가 바르다 또는 이 불이니까 불이라는 것은 성급하다 하는 뜻이죠. 우리가 불 같은 성질이 있다, 성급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인사를 잘하고 고개를 많이 숙이면서 인사를 하고 말이 빠르고 동작이 빠르고 걸음이 빠르고 밥을 빨리 먹고 또 화를 잘 내고 하는 사람들이 화의 성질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는 예의가 바르다. 우리가 가까운 일본 사람들을 생각하시면 아마 될 거예요. 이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동남쪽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성질이 더 급하면서도 아주 예의가 발라서 인사도 잘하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토의 성질은 신용과 신의를 중시한다. 믿을 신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신용과 신의를 중시한다. 일반적으로 중국 사람이나 중동 사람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토의 성질을 가진 사람들은 조금 느린 면이 있지만 신용을 잘 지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과 더불어서 이제 무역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그쪽에 인구도 많고 우리보다 뒤떨어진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신용을 잘 지켜야 됩니다. 금의 성질은 옳을 의자를 썼습니다. 옳을 의자라는 것은 이건 의리나 의협심을 뜻하기도 하지만 이 옳고 그른 것을 따지기를 좋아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비를 분명히 하는 성질이다. 서양 사람들, 특히 그 미국 사람들 보세요. 대통령이 좀 뭐 잘못했다고 해서 하야시켜버리고 아주 따지기를 좋아하는 그런 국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의 성질은 지혜스럽다. 즉 지혜지자를 썼는데 이것은 지혜스럽고 총명하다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물이 흘러가는 것을 한번 보세요. 물이라는 것은 위에서 낮은 곳으로 힘들이지 않고 흘러가다가 바위가 있으면은 그것을 뚫으려고 하지 않고 돌아가고, 낭떠러지가 있으면은 그대로 떨어집니다. 사람 같으면은 떨어지지 않으려고 뒷걸음질 치겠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오기가 발동해가지고 바위가 나타나면은 바위를 뚫고 가려고 하죠. 그래서 우리 인생살이가 힘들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마치 물이 흘러가듯이 산다면은 세상살이도 아주 쉬워진다고 보겠죠. 그래서 삼수변에 갈것자를 쓰면은, 삼수변에 갈것자를 쓰게 되면은 법자가 됩니다. 그래서 법이라는 것은 물이 흘러가는 대로, 즉 순리대로 만들어져야 된다 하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옛날에 우리가 그 자유당 때 4452법이나 공화당 때 유신헌법 같은 것은 악법으로 지탄을 받아서 결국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오색이 있는데 나무의 색깔은 청색입니다. 푸른색이죠. 우리가 녹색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이 청색이라는 건 뭐 검색, 하늘색 또는 초록색 이게 다 포함되는 겁니다. 불의 색깔은 적색입니다. 붉은색이에요. 그러나 이 역학에서는 우리가 붉을 적자, 위에 있는 붉을 적자를 쓰지만 풍수에서는 가로 안에 있는 붉을 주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것은 붉다는 뜻이고, 토라는 것은 황색입니다. 그래서 흙의 색깔은 황색이죠. 그 다음에 금의 색깔은 이것은 광물질에는 여러 가지 광물질이 있어요. 황금도 있고 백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실제로 광물질의 80%가 무쇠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쇠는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쓰시는 칼을 생각하시면은 칼을 갈아보면 우리가 흰색이 나오죠. 그래서 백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서양 사람들 서쪽에 해당되니까 서양 사람들이 주로 이 피부색이 하얗죠. 수의 색깔은 원래는 물이라는 건 색깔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명 무색이라고도 합니다. 무색이라고 해서 검을 흑자를 씁니다. 검은색이다 이거죠. 위에 것은 역학에서 쓰는 검을 흑자이고 가로 안에 있는 것은 검을 현자입니다. 둘 다 똑같은 검다는 뜻인데 풍수지리에서는 가로 안에 있는 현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건 물이라는 뜻이고 북쪽이라는 뜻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오변이 있습니다. 오변이 있는데 이 오변이라는 것은 봄에는 만물이 싹이 트고 생겨나고 여름에는 또 따뜻하니까 무럭무럭 자라고 긴 장자를 썼습니다. 무럭무럭 자란다 하는 뜻이죠.
그 다음에 토라는 건 아까 장마철 또는 환절기라고 그랬는데, 장마철에는 이것이 변화한다는 될 화자입니다. 그래서 이건 변화한다는 뜻이에요. 장마철에는 이 곡식이 변화를 하고, 그 다음에 금에 해당하는 가을에는 거둘 숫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수확을 하고 거둬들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면 이제 겨울이 오는데, 겨울엔 추우니까 식물이라는 것이 뿌리만 살아서 숨쉬고, 풀 같은 것은 위에가 다 말라서 죽어버립니다. 그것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를 적게 하기 위해서 나무라는 것도 가을에 자기가 겨울에 살기 위해서 가을에 낙엽으로 다 돌려주고, 그리고 앙상한 나무까지만 있어가지고 뿌리만 겨우 살아서 숨쉬고 있다가 봄이 되면 다시 또 싹이 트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말 못하는 나무일지라도 이 환경의 기후 풍토에 따라서 거기에 적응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물이나 나무가 살아가는 그런 과정을 보고 우리 인간이 배워야 될 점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고 너무나 똑똑하고 잘났기 때문에 나무나 물보다는 더 괴롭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오장과 오부가 있는데 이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어요. 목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간담입니다. 그래서 간은 장이고 담은 부가 됩니다. 여기서 장이라는 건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고 부라는 것은 플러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담이라는 건 쓸개죠. 화에도 심장과 소장이 있습니다. 이것은 색깔이 붉은색이에요. 아까 간담은 목이기 때문에 푸른색이고 심장, 소장은 화기 때문에 붉은색입니다. 그리고 토에는 비장과 위장이 있습니다. 아까 토의 방향은 중앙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 인체에서도 중앙에 해당하는 배꼽 위의 부분, 거기가 바로 우리 인체의 중심인데 여기에 비장, 위장, 즉 소화기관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뒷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우리 얼굴에서도 중앙은 어디냐? 코거든요. 이 코가 바로 중앙에 해당이 돼서 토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금에 해당하는 것은 폐대장입니다. 그래서 비장, 위장, 아까 토의 비장, 위장은 황색이고 금에 해당하는 폐대장은 백색입니다. 흰색이에요. 그래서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은 엑스레이를 찍게 되면은 폐가 하얘야 되는데 좀 거무스름하죠. 이 폐대장은 흰색이에요.
그리고 수에 해당하는 것은 신장 방광, 즉 배설기관입니다. 이거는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어린애들이 어려서 오줌을 못 가리고 밤에 자다가 오줌을 싸버리고 소금 얻으러 다니고 이렇게 되면은 신장 방광이 약해가지고 잘 때 오줌이 마려우면 그것을 억제해주는 작용을 하는 게 있는데 그 능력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열려가지고 억제를 못해서 오줌을 싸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 수의 색깔은 검정색이라고 그랬어요, 아까. 그래서 이 김이나 다시마나 또는 검정 콩이나 밥에 넣어서 이러한 그 검정색의 식물이나 이런 음식이 신장 방광을 보호해서 좋다, 강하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 채소나 이러한 것도 이 5가지의 색깔이 있고요. 그리고 생선에도 5가지 색깔이 있고 모든 것에 이 크게 나누면은 5가지 색깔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숫자인데, 숫자를 보시면은 제일 왼쪽에 가서 플러스 목에 해당하는 글자가 갑과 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갑과 인에 해당하는 숫자가 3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을과 묘에 해당하는 숫자가 8입니다. 즉, 이 목에 3과 8이 있고요. 화에 7과 2가 있고, 토에 가서 5와 10이 있고, 금에 가서 9와 4가 있고, 수에 가서 1, 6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는 홀수이고 하나는 짝수예요. 즉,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입니다. 그래서 1, 3, 5, 7, 9는 홀수이기 때문에 양에 해당하는 숫자이고, 2, 4, 6, 8, 10은 짝수이기 때문에 음에 해당하는 숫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오기가 있는데, 지구의 공전 궤도에 따라서 봄에는 겨울에 꽁꽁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따뜻해지니까 공기의 이동이 생겨서 봄에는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그러나 이 바람이라는 것은 식물들을 잠을 깨우는 바람, 훈풍이에요. 그래서 봄에는 바람풍자, 바람의 기가 생기고, 여름에는 두 가지의 기가 생기는데, 불처럼 뜨거운 화기와 그 다음에 밑에 자는 더울 서자입니다. 더운 기운 두 가지가 생기고, 토는 장마철이기 때문에 비가 오니까 습한 기운이 생기고, 습자입니다. 습한 기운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장마철에 과일이나 곡식이나 이러한 것들이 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것을 말려야 되니까 가을에는 건조한 기가 발생하고, 이게 마를 조자입니다. 그래서 건조하게 이것들을 말려야 되니까, 말려서 익게 해야 되니까 건조한 기가 발생을 하고요.
겨울은 수이기 때문에 수는 차다 그 말이죠. 그래서 겨울은 찬 계절이기 때문에 이 찰 한자, 찬 기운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 계절에 따라서 온도가 달라짐에 따라서 이러한 기가 또 달라지고 여기에 의해서 만물이 생겨났다가 또 자라다가 또 죽고 이렇게 이 생장화수멸의 그러한 과정을 거쳐가면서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대문과 보신각에 대해서 제가 거기에 적어놨는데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목의 성질은 아까 중간에 있는 오상을 보시면 목은 어질다 그랬어요. 즉 목이라는 것은 동쪽인데 방향은 동쪽이면서 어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동대문이라는 것은 일어날 흥자에다가 어질인자를 써서 여기서 말하는 어질인자의 표시는 어질다는 뜻도 있지만은 동쪽이면서 이 목의 성질을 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방향과 성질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동쪽이라는. 그래서 일어날 흥, 어지름이 일어나라, 어질게 일어나라 하는 뜻으로 문자를 썼어요. 동대문을. 그런데 다른 문과 비교해서 유일하게 갈지자가 있습니다. 이 갈지자가 있는 이유는 제4회 한양 도읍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에 해당하는 것은 남대문인데 이것은 화라는 것은 방향이 남쪽이고 그리고 성질이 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를 숭상한다 해서 숭례문이라고 해서 지금의 그 남대문의 숭례문이라는 글자는 양녕대군의 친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토는 이 중앙이에요. 중앙이고 색깔이 성질이 신, 믿을 신자이기 때문에 이 종로 네거리에 보신각을 세워가지고 이 믿을 신자를 써서 클보자 믿을 신 집각자 해서 이건 하나의 집입니다. 대문이 아니라 중앙에다가 보신각을 세워가지고 즉 믿음을 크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서울특별시장이 12월 31일 날 밤 12시 되면은 자정을 기해서 보신각종을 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금은 서쪽이면서 오를 의자를 썼습니다. 그 오를 의라는 건 금의 성질이란 말이죠. 그래서 서쪽이라는 것은 지금의 서대문, 지금 홍제동 쪽인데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외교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나라가 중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사신이 올 때 압록강을 건너 가지고 쭉 내려오다가 임진강을 건너서 이 한양에 들어올 때는 서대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돼 있어요. 홍제동 고개를 넘어서. 그래서 두터울 돈, 오를 의, 즉 의리를 돈독히 하자 하는 뜻에서 서대문을 돈의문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에 해당하는 것은 북쪽이면서, 방향은 북쪽이면서 수의 성질은 지혜스럽고 총명하다 해서 지혜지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경복궁에서 보면 북쪽이 지금의 세검정 쪽이기 때문에 세검정에다가 클 홍자를 써서 크게 지혜스러워라 해서 클 홍자에 지혜지자를 써가지고 홍지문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 이조시대만 하더라도 이런 문 하나하나에도 음양오행이 다 들어있고 오행의 성질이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요즘 여러분들 연속극 왕건이라는 사극을 보실 겁니다. 거기에서도 고려가 시작하면서 신라 말기에 도선국사께서 나와가지고 고려 왕건의 그 아버님 되시는 왕융이라는 분에게 그 집터도 가르쳐주고 또 산소자리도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서 그 성악에다가 나중에 도읍을 정하게 됩니다. 또 이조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양 도읍설에 대해서 제가 사회 때 설명을 드리면 무학국사라는 분이 또 이쪽에 그 도읍을 정하게끔 하죠. 이러한 것들을 전부 음양과 오행의 기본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2회에서 방금 강의해드린 오행의 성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시간 나시는 대로 좀 들어보시고 이 글자들과 방향, 색깔 이러한 것들을 좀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